전투를 바란다.
아아. 광장.
이겨보자. 화이팅!
Hi hi, 오케이.
한 잔에 고마워.
쟤네 삼스나?
이거 써주면은
최경탄 투척. 수류탄을 받아라!
딱 써야지.
센폭 맞은 거 없고. 센스나 있어?
수류탄 투척!
광장 하나 있다.
응.
비켜, 나 지나갈래.
너무 쉽게 봤어.
놓쳤어.
First kill.
광장 다운.
Headshot.
와우! 프라플이에요. B계단에 하나 항방이야. 얘 last B계단.
떠나기는 싫어요.
이게 다? 아씨, 오우.
Headshot.
미션 성공.
오!
레드팀 승리.
좀 잘하시네요.
뿌뿌뿌뿌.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야, 효과음 넣어줬다, 나.
대박, 나이스 플레이. 최고다, 최고.
그러니까 밑밥 한번 뛸게.
오케이.
수류탄, 수류탄, 파이팅!
나이스.
이 지역으로 가보자. 느낌이 쎄해.
삐 뚫은 거 같은데?
B 한 명 있어.
삐다운, 삐다운. 적배 있다.
최경탄
16박.
Assist.
나이스.
16박스나에 애설 때 물방이야.
적배 먹었어. 삐설해도 될 것 같은데?
한마디만 할게. 애설 때 물방.
오케이, 오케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씨. 적배, 적배. 적배 센쇼. 필이라는데 누가 필이야? 센쇼?
라플 P29야.
짜잔, 민정이 쓰러진다.
까비, 까비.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민정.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밑방 잘 뚫었는데. 까비, 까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아깝다. 나의 회심의 어택이 막혔네.
하이 수류탄을 받아라!
그러게.
최경탄 투척. 민정. 민정.
다시 해볼게.
미니탄 투척.
오케이.
민정.
어, 센, 아니구나.
물방 왼쪽 하나 있었어.
하영탄 가라!
화단 스나 있다.
오케이.
Headshot.
뒤치기 다운.
여기 숨어있는 거 인지해야 돼. 어디에 숨어있는 거 같아. 나 앞에 인부 될까? 화단 밀게 내가. 삐설 때만 인지해줘.
좋아, 완벽한 플랜이야.
하단, 하단 다운, 하단 다운.
화단 쓰나요? 끌었다 B.
삐뚤었어, 삐뚤었어.
좋아, 완벽한 플랜이야.
한번 봐줄래?
센쇼 봐줘. 나 적배 보는 중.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센쇼 다이. 밑방 밑방. 밑방 날아갔어 우리.
오케이. 센쇼 조심.
센터 돌겠다. 센터 볼게. 센쇼 볼게. 센쇼시야.
안녕, 그동안 잘 지냈어? 미니 보고 싶었던 사람 손 들어. 저를 이기려면
아, 얘 킬목 같은데.
어, 뭐야.
헤드샷.
오.
미션 성공.
나이스.
레드팀 승리.
룰로 다시 도는 거야 이거.
깜짝이야. 어, 돌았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신세경 수류탄 배달 갑니다. 하영탄이 날아갑니다.
광장폭 하나 왔고.
충성!
센스나 나와있다. 센폭.
미니탄 투척!
광장 있어? 아, 저 뭐냐, 항방까지.
센스나 대놓고 나와있고. 나 센터 못 가거든? 광장 붙어줄게. 광장으로 밀자. 센스나의 B 한 명이야. 항방 셋이 들어가자. 봐야 한 놈인데. 따라와. 트레이드 만들어줘.
나이스. 한방 뚫, 한방 뚫.
또 만나요.
나이스.
절대로.
나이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시계?
적배클, 적배클.
시계, 시계.
시계. 시계, 시계, 시계.
P57.
세대 나왔다.
한 대만!
오, 까비, 까비.
야, 씨. 15, 15, 15. <laughs> 똥총이다, 똥총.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형, 그총 중국산 아니야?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중국산 맞는 것 같은데?
<laughs> 까비, 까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민정.
너무 잘했어.
센터 다운이야. 스나 다운이야. 삐어택 바로 도전!
광장 다운, 광장 다운, 광장 다운.
삐돌이야. 삐돌아.
좋아, 완벽한 플랜이야. 미니탄
삐박이야.
항방, 항방, 항방.
네, 항방이야, 항방. 비서래!
P51에 P50.
맛있게 먹어, 맛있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왜 이렇게 잘하냐고? 미안해.
이 지역으로 가보자. 느낌이 쎄해. 네, 그렇게 할게요.
했다.
수류탄 투척! 신세경 수류탄 배달 갑니다.
광장 폭 맞았다.
충성! 좋아, 완벽한 플랜이야.
광장 디바인. 어우, 씨발.
센 다운이야.
미니탄 투척!
광 A 조심.
방금 판단 좋았다.
센터 하나 더 있어. 폭 들어올게, 같은데. 나 밑방 뛰는 거 몰라.
밑방.
어, 보고 있어, 내가.
나 광장 갈게. 광장 클리어. 아, 광장 있다.
오케이, 접수 완료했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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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센터 하나. 센둘. 뒤치 보러 갔다. 적배. 핑 내 시야각에서 안 보여, 밑방에서.
오케이.
뒤치 보러 갔어, 하나.
어.
핑에 있어, 정확하게. 이제 찍으면서 와.
다운, 다운, 다운.
얘 센터. 라스트 센터야.
얘 센이니까 센. 센 낚시 조심.
그냥 오지.
다운. 나이스.
미션 성공.
대박, 나이스 플레이.
블루팀 승리.
최고다, 최고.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너무 잘했어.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어, 뒤에서 저러고 있네.
센 있다, 센. 밑방 있고.
물방 입고 하나.
오케이.
너 우리 닌자 P40이야. 나 물방 같이 봐줄 수 있어? 피가 별로 없어서 날아갈 것 같아.
예예, 알겠습니다요.
밑방 사운드.
Thank you.
센 있다, 센 있다.
아, 쌍무스나. 쌍무스나야.
물 안 본다?
센 있었어.
물 한 명 봐줄 수 있어?
뭘, 오케이. 나 갈게.
어, thank you.
나이스. 나이스.
내 광장수 나였어, 마지막에
나 지금 시계방에서 항방 보는 중. 적배 좀만 지호 형이 봐주면 될 것 같은데?
덕배로 돌릴 수 있긴 해.
어, 돌릴 수도 있어. 삐래.
삐라는데?
가는 중.
센숏. 센숏이야. 16바포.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이스.
한잔해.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어, 비스트 형 언제 킬대 나보다 높아졌냐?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좀만 더 올라가 볼게.
아우, 빡세네.
하영산이 날아갑니다.
밑방 하나.
광장, 너구리, 너구리 필, 너구리 필.
조려버릴게.
광장 폭 맞았어? 너구리 필. 나이스, 밑방 다운. 어디야?
밑방 하나.
밑방?
밑방이야. 지른 건 없어.
오케이.
나 어깨가 너무 무거운데. 어, 나 총 왜 버렸니? 죽었다.
나이스.
<laughs> 야, 어그로가 이렇게 끌렸다고? 레전드네. <laughs> 어그로 끌린 거 개웃기네.
생클, 생클.
밑방 클리어.
나이스. 나 적배에서 돌아가는 중.
물방 하나 들어왔어. 센클리어 보고 있어?
나 광장 뒤치기.
어. 물방 하나 있었어.
오케이. 쌍문 간다.
센 나오는 거 보고 있어.
쌍문 다운. 뭐야, 어디야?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수고했어, 형들.
블루팀 승리.
수고하셨습니다.